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한글 이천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는 이제 기본적인 그 아주 기초 과정부터 또 이제 고급 단계까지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오늘은 첫 시간으로 자, 한글 이천십의 기, 어, 기본 화면 구성, 그리고 또 문서를 저장하고 불러오는 방법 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한글 이천십의 첫 화면입니다. 자, 첫 화면인데, 자, 기존, 어, 기존의 이천칠 버전과 아, 달라진 부분이 많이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한글 이천십의 실행은 어떻게 할까요? 자, 그래서 요거 최소화 시켜 놓고요. 자, 바탕화면에서 보시면, 자, 여러 개의 아이콘들이 있는데, 자, 한글 이천십을 설치를 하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 한컴 오피스 한글이 있고, 한컴 한셀, 한쇼, 그렇죠? 이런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콘들이 있어요. 자, 한셀은 뭐 엑셀과 같은 기능을 하는 거고, 한, 한쇼는, 네, 자, 마이크로사의, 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그렇죠? 파워포인트 기능을 하는, 자, 기능이겠죠. 자, 그럼 이 바탕 화면에 이렇게 한컴 오피스 한글 이천십 아이콘을 클릭을 하거나 더블 클릭을 하거나 또는, 자, 이게 윈도우의 시작 메뉴에서, 자, 저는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작 메뉴 이렇게 있네요. 모든 프로그램 들어가서, 자, 한컴 오피스 한글 이천십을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실행시켜주면 바로 이와 같은, 자, 한컴, 그죠? 자, 한컴 오피스 한글 해서, 자, 이렇게 이천십 화면이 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한글 이천십에서 가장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 자, 요 디자인적인 부분이에요. 상당히 디자인적인 요소에, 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자, 한글 이천칠 버전을, 어, 화면 구성과 비교를 해보면, 자, 쉽게, 자, 알아볼 수가 있겠죠. 자, 이천십에서도 이제 한글 이천칠 이전 버전 그 화면 구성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게 메뉴라는 탭이, 이게 메뉴라는 탭인데요. 이렇게 쫙 메뉴 탭을 쭉 보게 되면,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갖다 대다 보면 이렇게 도구라는 메뉴 탭에 딱 오게 되면, 그렇죠? 한번 클릭을 해보죠. 마우스를. 자, 한번 클릭해 주게 되면, 자, 이렇게 열림 상자가 이렇게 뜨는데요. 자, 우리는 요거를 열림 상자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끝에 보면, 자, 어떻게 해요? 사용자 설정 아이콘이 있어요. 그렇죠? 요 사용자 설정 아이콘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이렇게 사용자 설정 클릭을 하니까, 자, 이렇게 일반 탭에 밑에 보면 프로그램 테마하고 select 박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가. 자, 지금 현재 프로그램 테마가 한글 이천십으로 설정이 돼 있죠. 자, 요거를 클릭을 해주게 되면, 자, 한글 이천칠이라고 밑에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프로그램 테마를, 자, 이렇게 이천칠로 한번 바꿔보죠.
자, 바꿔봤더니 어떻습니까? 이게 자, 이전 버전에서 사용하던 자, 한글 메뉴 구성입니다. 이천칠의 메뉴 구성도예요. 그렇죠? 상당히 오밀조밀하고 참 눈에 띄지가 않죠. 그렇죠? 좀 복잡해 보입니다. 눈 우리가 보기에도. 자, 그리고 스킨을 자, 스킨 시스템 스타일. 자, 스킨은 그렇죠? 이렇게 예전 스타일로 이렇게 화면에 화면에 보시다시피 예전 윈도우 스타일로 이렇게 딱 스킨, 그죠? 그, 그 뭐 쉽게 해서 이렇게 옷을 입힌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이 딱 바뀌었어요. 스킨 스타일이. 그렇죠? 자, 이, 자, 눈에 보기에도 이천칠 버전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닫기를 설정해 놓고, 자, 이렇게 이천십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능은 이천십 기능이 다 포함이 되어 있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다시 이천십 버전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요? 예, 여기 보시다시피 맨 위에 메뉴 부분에 보면 도구라는 메뉴가 있죠. 그렇죠? 도구 메뉴 다시 들어가죠. 들어가서 자, 사용자 설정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자, 프로그램 테마 역시 예, 이천십으로 바꿔주죠. 자, 바꿨습니다. 예, 바꿔주고 닫기를 하죠. 예, 그랬더니 자, 눈에 띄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어떤가요? 예, 이렇게 메뉴 부분의 구성이죠. 메뉴 구성 부분이 자, 상당히 많이 달라졌어요. 상당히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신경을 썼지만 자, 아이콘들이 보기 좋게 딱 그룹화되어 있고, 그렇죠? 자, 그리고 큼직큼직합니다. 그래서 보기도 좀 상당히 편하네요. 자, 이렇게 뭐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선 그랬는데, 자, 가장 달라진 부분이라 하면 요 메뉴 구성의 변화죠. 그렇죠? 디자인적으로. 자, 이렇게 또 위에 메뉴를 이렇게 딱 갖다 대다 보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펼침 메뉴라고 해서 이렇게 또 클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풀다운 메뉴 형식으로 이렇게 자, 문자화 처리가 된 메뉴들이 쭉 자, 밑으로 펼쳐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또 보기 메뉴를 클릭해주면 또 밑에 하단에, 그렇죠? 메뉴들이 아이콘화 돼서 상당히 보기 좋게 그룹화돼 있고, 자, 사용하기 좋게, 그렇죠? 자, 구성이 된 것을 자, 알 수가 있죠. 입력, 서식, 쪽, 보안 도구 이렇게요. 자, 이렇게 화면의 상단에는 이렇게 메뉴 구성이 이렇게 처리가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자, 화면 어, 기본적인 요 화면 구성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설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맨 위에 첫 줄, 그쵸? 맨 위에 처음 이렇게 화면을 보게 되면 맨 위에 상단에 보면 자, 빈 문서 원 돼 있고 한컴 오피스 한글에 돼 있죠.
자, 우리는 이걸 제목줄이라고 하는데요. 요 제목줄은 자, 빈 문서 일, 자, 지금 현재 문서, 현재 문서가 지금 빈 문서 일으로 되어 있어요. 저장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빈 문서로 자, 표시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문서 최소화 시키기, 요거 창이요. 요걸 전체 창이라고 보면 되죠. 그 다음에 문서를 최대화 또는 닫기 버튼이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세 개. 자, 그리고 요 그 다음 바로 밑부분에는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쭉, 그렇죠? 나열이 돼 있죠. 옆으로. 자, 파일 메뉴, 편집, 보기. 자, 처럼 자, 클릭을 해주게 되면 자, 밑에 요 부분 아까 자, 열림 상자라고 그랬죠. 우리는 이걸 열림 상자라고 합니다. 자, 보기 메뉴에 포함된 메뉴들이 이렇게 자, 상자 형태로 이렇게 딱 펼쳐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입력도 마찬가지고 서식, 쪽, 보안, 도구. 예, 편집할 때는 주로 이렇게 편집을 클릭해 놓고 사용하면 되겠고, 옆에 탭, 우리는 이걸 갖다 각각 탭이라고 하는데, 메뉴 탭이라고 하는데, 그 탭 옆에 보게 되면 이렇게 또 펼침, 자, 펼침 메뉴 아이콘도 이렇게 있습니다. 화살표로 돼 있죠, 밑으로. 그죠? 자, 그리고 그 열림 상자 바로 밑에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밑에 보면 서식 도구 상자가 있어요. 서식. 서식에 관련된 건데, 그 앞부분에 딱 보게 되니까, 뭐, 새 문서가 있고, 불러오기가 있고, 또는 저장하기, 인쇄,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요런, 자, 버튼들이, 요, 저기 아이콘들이 쭉 있어요. 아이콘 버튼들이. 자, 요런 것들은 자주 사용하는 실행 도구. 그쵸? 이렇게 모아 놓은 거예요. 우리 뭐 문서를 열거나 또 문서를 저장하거나 할 때 자주 사용하죠. 자, 요걸 활용하시면 자, 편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서식. 자, 글꼴의 형태라든지, 그 다음에 글자 크기, 그쵸? 그 다음에 스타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글꼴을 진하게 할 건지, 정렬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그 서식에 관련된 도구들이 이렇게 쭉 밑으로, 자, 밑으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을 서식 도구 부분이라고 보면 돼, 어, 서식 도구 상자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그 바로 밑에는 뭐 눈금자가 있는데요. 가로 눈금자, 그 다음에 자, 옆으로는 세로 눈금자가 있고요. 그렇죠? 요 가운데는 편집창이 되겠습니다. 실제 여기다 우리가 자, 글을 입력하고, 그렇죠? 문서를 작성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오른쪽 끝에는 이렇게 스크롤 바라고 해서, 자, 문서가 길거나 그럴 땐 이렇게 자, 스크롤 바를 이용해서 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른, 어, 왼쪽, 자, 왼쪽, 그쵸? 왼쪽 끝에 보면은 자, 창, 작업창 접기 펴기 버튼이 있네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자, 요것도 역시 작업창에서 자주 사용하는, 그죠? 작업할 때 사용하는 그 도구들을 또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렇죠? 접기 표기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자, 그리고 그 밑에 하단에 보면 요 부분이 탭인데요. 그렇죠? 자, 문서가 여러 개 있을 경우는 요 탭 형식으로 해서 자, 쭉 나열이 됩니다. 그렇죠? 밑부분에 또 스크롤바가 또 있고요. 그리고 가장 하단, 가장 밑에 하단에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쪽수 표시가 돼 있어요. 지금 자, 일 쪽의 첫 페이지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뭐 단이 있는데 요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첫 줄 첫 칸이라는 뜻이고, 자, 문단 나눔도, 그리고 구역, 삽입 이런 것들, 어, 지금 현재 문서의 상태를 표시해주는 자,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쪽을 윤곽, 쪽 윤곽을 볼 건지 안 볼 건지, 여기 딱 쪽 윤곽을 클릭했더니 자, 지금 현재 페이지에 이 끝에 윤곽 부분이 있죠. 그래서 쪽 윤곽을 이렇게 해제를 해주게 되면 예, 바로 좀 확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쪽 내용만. 자, 이런 식으로 쪽 윤곽 부분 또는 쪽 맞춤, 그렇죠? 또는 자, 폭 맞춤과 쪽 맞춤 기능이 있습니다. 요건 그때그때 사용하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예, 요거를 문서, 지금 현재 편집 문서를 자, 확대, 그죠? 확대하거나 줄이거나 할 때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또, 어, 요 끝에 보면 자, 요 부분 설명 안 드렸네요. 여기는 도구 상자, 요걸 말하는 거예요. 요 도구 상자를 자, 접었다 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접었다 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자, 조금 자, 이런 상태에서 좀 확대된 편집창이 좀 확대된 상태에서 작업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자, 도구 상자를 접어놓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편집 보기 이렇게 다 들어가서 또 메뉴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자, 이러한 그 화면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예, 어떻습니까? 이렇게 요, 어, 메뉴 부분이 가장 크게 달라, 어, 달라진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우선 그러면 편집에 일단 갖다 놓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서창에, 자, 이게 편집창이라고 그랬습니다. 문서 편집창에 자, 한번 글을 한번 입력을 해보죠. 자, 글을 입력할 때는 어떻게 해요? 자, 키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커서, 이걸 커서라고 해요. 자, 커서를 위치시켜주고, 자, 한글, 자, 이천십 시작하기 하고, 자, 글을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자, 글을 입력했는데, 이렇게 블럭, 자, 여기 글을 선택을 할 때는 이렇게 블럭을 처리를 해주면 전체 블럭이, 예, 전체 글이 선택이 되겠죠. 지금 저희가 입력한. 자, 어떻게 해요? 자, 마우스, 어, 마우스를 살짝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자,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자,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서식 도구, 서식 도구 잠깐, 잠깐 살펴보죠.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자, 요거 처음에 우리가 글을 작성하고, 자, 글꼴을 키우거나 할 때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옆에 select box가 있어요. 요 select box를 이렇게 클릭해주면, 자, 이렇게 글꼴 포인트가 나오죠. 그렇죠? 요렇게 그러면 십이 포인트, 십삼, 요렇게 글꼴 포인트대로, 자, 요렇게 글꼴의 크기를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십사 포인트, 십육, 요렇게요. 이십 포인트 설정을 해볼게요. 그렇죠? 자, 블럭 처리를 요렇게 해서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글꼴체예요. 자, 글꼴체가 요렇게 많이 있어요. 뭐 제목 글꼴체 눌러주면, 자, 제목에 관련된 글꼴을 사용할 수가 있고, 이렇게. 자, 현재 글꼴, 함초롬 바탕, 모든 글꼴을 한꺼번에, 제목 글꼴, 자, 뭐 꾸미기 글꼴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 요런 부분 상당히 편해졌죠. 자, 꾸미기 글꼴 해서, 자, 내가 원하는 글, 예를 들면 우리 한번, 자, 이렇게 에이치와이 바다 M 글꼴 한번 선택해 볼까요? 예, 요런 식으로도 꾸밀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글꼴. 자, 그렇게, 자, 글꼴을 바꿀 수 있는 메뉴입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 바로 또 select box 옆에 보면 바로 이렇게 글꼴 크기를 바로바로, 자, 선택을 하지 않고 바로 눌러 눌러서, 자, 글꼴 크기를 키웠다 줄였다가 할 수 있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현재 글꼴에서, 자, 글꼴을 좀 두껍게, 자, 볼드체 형식으로 주겠다. 그렇죠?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 또 한번 눌러주게 되면, 예, 다시 원래 그, 원래, 자, 볼드가 입혀지지 않은 채, 않은 채로 돌아옵니다. 다시 이런 상태에서 이번에는 이탤릭체로 할 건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러주면, 자, 다시 돌아오고요. 밑줄을 칠 건지, 아니면, 자, 밑줄은, 밑줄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눌러주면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자, 눌러주면, 자, 이렇게 밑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렇죠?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 밑줄이, 자, 지워졌다 보였다. 그렇죠? 자, 요거는 스트라이크 줄, 요거는 글자 색깔. 이렇게요. 자, 글자 색이 지금 현재는 파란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옆에 박스를 눌러주게 되면, 그렇죠? 자, 글꼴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빨간색, 그렇죠? 또는 검정색, 노란색 전부 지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죠? 이번 저는 분홍색을 지정했죠. 자, 그리고 엔터를 쳐주게 되면 줄바꿈이 됩니다. 그렇죠? 줄바꿈이 되는데 한글 다시 이천십 화면 구성 이렇게 입력을 해봤습니다. 자, 입력을 했더니, 자, 이렇게 자, 앞에, 자, 첫 줄에서 작성했던 글자 폰트, 그렇죠? 글꼴이나 글자 크기 그대로 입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번엔 색깔을 좀 바꿔보죠. 검정색. 자, 그러면 색깔을 검정색으로 바꿔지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요거를 색깔을 다시 검정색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걸 누르는 게 아니라, 자, 한번, 자, 기존에 바꿨던 색, 그렇죠? 전에 바꿨던 색이 그대로 남아있어 요거만 클릭해주면 이렇게 바뀌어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delete 키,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눌러주게 되면, 자, 이렇게 한 칸씩 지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글꼴 색을 바꾸는 그 옆에 쭉 보게 되면 아이콘이 네 개가 있죠. 그렇죠? 자, 요거는 자, 글을 정렬할 때 쓰는 그런 아이콘들인데요. 자, 여기서 한번 엔터를 한번 다시 쳐볼까요? 엔터를 쳐서, 자, 여기서 음, 제목줄 적어주고요. 제목줄 엔터 치고 메뉴 탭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열림 상자 엔터, 엔터 쳐서 줄바꿈, 그리고 자, 서식 도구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예, 제목줄에서부터 이렇게 블럭 처리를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자, 글꼴을 바꿔보도록 하죠. 맑은 고딕으로 예, 바꿨습니다. 자, 모든 글꼴에 맑은 고딕으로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 예, 한 십, 음, 십사 포인트, 예, 여기서 글꼴 크기를 십오 포인트로 설정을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제목줄 메뉴 탭 설정을, 자, 이렇게 서식 도구에서 전부 선택을 해보죠. 자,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그죠? 정렬 아이콘 메뉴 맨 끝에 보시면 클릭해 줍니다. 요 아이콘을. 자, 그러면 요거는 오른쪽 정렬할 때 이렇게 쓰는 아이콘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열린 상자 서식 도구 클릭해서, 자, 여기 두 번째, 그쵸? 좌측에서 두 번째 아이콘 딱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열림 상자 서식 도구 이렇게, 자, 좌측으로 끝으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좌측서부터 정렬을 하겠다 그런 뜻이죠. 자, 요거는요, 이렇게, 자, 제일 첫 번째 커서만 위치시켜도 사-, 어, 무관합니다. 커서 위치시킨 다음에, 예, 자, 요거는 가운데 정렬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자, 그러면 한글 이천십 화면 구성 해서 요거는 가운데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예, 요거는 배분 정렬할 때 쓰는 건데요. 요거는, 자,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자, 글 다 채우는 기능을 말해요. 네, 예를 들어서, 자, 한글 이천십 화면 구성, 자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하고 적었어요. 자, 지금 가운데 정렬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됐죠. 자, 요거를, 자, 좌측 정렬 클릭해 보죠. 자, 그랬더니, 자, 화면 구성에 대해서 하고, 자, 한 칸 띄고 살펴보겠습니다 들어갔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에 자, delete 키를 지웠더니 다시 한 칸이 붙고 또 있죠. 다시 한 칸 벌리니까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얘기 무슨 얘기인고 하니 요 살펴보겠습니다 하는 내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질 않아요. 그렇죠. 눈으로 봐도 그렇죠. 요 블록 길이만큼 여기에 들어가지 않겠죠. 여기 쪽 메뉴 끝까지요. 여기서부터 자, 요게 쪽의 끝을 표시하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바로 아래로 밑으로 자기 자신이 줄바꿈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자, 그런데 이거를 자, 배, 어, 배분 정렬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자, 여기 첫 끝에서부터 끝까지 어떻게 됩니까? 예, 전부 화면에 보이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럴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자, 정렬 우리가 문, 문장이 이렇게 쭉 길 때는 요렇게 자, 끝에서 끝까지 배분이 돼야지만 자, 어떻게 해요? 문서가 깔끔하게 보이겠죠. 그래서 주로 기본으로는 이게 체크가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다시 요 문구 살펴보겠습니다라는 문구는 자, 여기는 여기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밑으로 자동 줄바꿈 처리가 된다는 거 잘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정렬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자, 가장 많이 쓰는 자, 이 편집 부분, 편집 부분에서 자, 오려두기, 그 다음에 복사하기, 붙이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아주 기초적인 단계이기 때문에 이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것들이죠. 자, 우선 자, 열림상자, 서식도구 이렇게 돼 있는데 야, 요 부분 서식도구 부분을 한번 이렇게 블럭 처리를 해보죠. 자, 그리고 복사하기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를 쳐서 한 칸을 띄고 자, 두 번째 줄에 이렇게 컨트롤 자, 붙이기 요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또는 자, 컨트롤 브이 키를 눌러주면 또 복사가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요. 이번엔 지금 여기다가 여기다가 자, 엔터를 쳐서 자, 여기다 한번 붙이기 해보죠. 자, 그랬더니 서식 도구라는 내용이 이렇게 붙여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죠? 다시 이번에는 이렇게 열림상자 서식도구 열림상자 부분을 자, 오려두기 해볼게요. 오려두기는 자, 열림상자 부분을 자, 가위로 오려내듯이 오려서 오려내서 보관하고 있다가 다시 자, 한 칸 벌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자, 붙이기 해주게 되면 자, 여기서 오려낸 부분을 이쪽으로 옮긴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죠? 그래서 복사하기, 붙이기, 오려두기 자주 쓰는 것들이죠. 자, 그리고 요거를 자, 자, 단축키라고 그러죠. 아주 많이 쓰기 때문에 자, 복사하는 거를 컨트롤 C, 그렇죠? 오른쪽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자, 복사하기가 있는데 컨트롤 C가 있죠. 자, 컨트롤 C는 자, 도구 메뉴 잠깐요. 자, 글자판을 열어볼게요.
자, 요 부분이 컨트롤이 되겠죠. 자, 컨트롤 자, C를 눌러주면 복사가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자, 요 부분을 블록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컨트롤 C 복사된 겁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붙이기는 어떻게 해요? 컨트롤하고 요 V를 같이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V 하고 이렇게 눌러주면 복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려주기는 뭐죠? 자, 그래서 컨트롤하고 X를 같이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그쵸? 자, 컨트롤 자, X 눌러주면 자, 오려주기가 돼서 자, 자기가 붙이고자 하는 곳에 커서를 위치시켜주고 컨트롤 붙이기 뭐요? 예, 단축키는 컨트롤 V입니다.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 X 요거 잘 알아두시고, 예, 그 다음에 아, 요러한 문서를 갖다 저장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파일 메뉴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저장하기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저장하고자 하는 자, 메뉴가 뜹니다. 그럼 여기서 한글 이천십 시작하기, 자, 이렇게 적어주죠. 자, 그 다음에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문서 탭에 한글 이천십 시작하기라고 자, 문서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는 자, 이 옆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죠. 실행. 그럼 요거 저장하기 버튼을 이용하셔도 어, 바로 저장이 됩니다. 지금, 지금은 현재 한글 이천십으로 시작하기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바로 저장이 됐다는 뜻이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되면 예, 이렇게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해서 이번에는 한글 이천십 시작하기 자, 언더바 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글 이천십 시작하기 언더바 일로 저장이 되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불러오기 할까요? 자, 불러오기는 자, 파일에서 자, 불러오기 메뉴를 클릭을 해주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만든 게 지금 현재 이천십 시작하기 일과 시작하기, 시작하기였죠. 자, 이처럼 시작하기에서 열기를 해주게 되면 예, 한글 이천십 시작하기라고 이렇게 다시 탭이 열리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자, 그리고 자, 파일 메뉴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자, 호환 문서라고 있어요. 호환 문서. 자, 호환 문서에서 이천십에서 새로 이제 그 호환 문서 설정하는 그 메뉴가 지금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천십 메뉴로 설정이 돼 있고 문서 자체가, 또는 한글 이천칠 호환 문서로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설정해주게 되면 자, 제목줄 보시게 되면 한글 이천칠 호환 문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지금 만드는 요 문서는 이천칠에서도 호환이 가능한 문서란 뜻이에요. 다시 한번 호환 문서 클릭해주면 이제 워드와 호환하려면 이렇게 설정을 해주게 되면 되고, 또 이천십을 자 하게 되면 다시 이천십으로 되돌아오겠죠. 자, 그렇죠. 또는 자, 이번에는 새 문서를 불러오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새 문서, 예, 그래서 빈 문서가 또 하나 이렇게 생-, 생겼죠. 그러면 새롭게 자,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지워주고요. 다시 이천십으로 들어왔죠. 자, 그러면 그 밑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 모음이죠. 요거 저 자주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럴 때 자, 요렇게 클릭하시고 또 새 탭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여기서 새 문서 선택하면 자, 아까와 같이 빈 문서가 하나가 이렇게 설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옆에 클릭을 하게 되면 옆에 펼침 메뉴로 클릭하게 되면 새 탭이라는 게 있어요. 자, 제가 즐겨 쓰는 건데요. 이렇게 새 탭을 클릭하게 되면 자, 한글 이천십 시작하기 옆에 빈 문서라고 또 하나가 탭이 추가된 걸 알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추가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빈 문서 이. 그죠? 또 한번 이번에는 파일에서 새 문서 이렇게 보면 새 탭이 있어요. 새 탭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빈 문서 삼. 자, 이런 식으로 문서를 계속 추가해서 새롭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요걸 활용하시면 쉽게 한글 이천십, 저 이천칠 호환 문서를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또 한셀 문서는 엑셀 문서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한쇼, 파워포인트와 같은 문서 이렇게 열 때는 요걸 활용해서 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처럼 파일을 저장하고 자, 불러올 때 이렇게 파일 메뉴에서 또는 새 문서를 불러올 때 또 새 탭, 새 탭을 이용하거나 이렇게 자, 문서의 자, 호환성을 설정해 줄 수도 있고 또 호환 문서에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이처럼 불러오게 할 때 이렇게 밑에 또 서식 도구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상당히 이게 간편합니다. 서식 도구 사용하는 게 저장할 때 요거요. 불러오기, 폴더 표시가 불러오기, 자, 디스켓 모양이 저장, 그 다음에 좀 인쇄. 자, 자주 쓰는 기능이죠. 인쇄. 자, 인쇄할 때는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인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는 자, 이렇게 전체를 자, 미리 볼 수가 있는 거죠. 설정을 할 수 있도록. 자, 그 다음 미리 보기 닫기. 예, 그리고 다시 파일, 파일 메뉴를 또 클릭해 주게 되면 여기 문서 닫기라고 맨 끝에 있죠. 그죠? 다음에 클릭해 주게 되면 현재 위치한 탭의 문서가 닫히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이렇게요. 예, 이렇게 문서 닫기. 예, 이처럼 오늘 예, 이게 전체적인 화면 구성과 그 다음에 어, 문서를 간단한 문서를 저장하고 불러오는 방법, 그리고 자, 아주 가장 기본적인 자, 서식 도구를 사용해서 자, 문서를 입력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